안녕하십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세종특별본부장 이병만입니다. 제1회 세종 스마트시티 국제포럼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우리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행정중심 복합도시와 스마트시티 세종국가시범도시 정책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으로서 이번 세종 스마트시티 국제포럼을 세종특별자치시와 함께 주최하게 되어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세종 스마트시티 국제포럼은 국내외 전문가와 시민들의 참여로 만들어지는 소통과 교류의 장으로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만 개최되어 아쉽지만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다양한 주제 발표와 온라인 시민 참여를 통해 스마트시티 공유의 장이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 세종시는 지난 20여 년간 빠른 도시 성장과 도시화의 성과를 이루어 지속 가능한 행정중심 복합도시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행정중심 복합도시 완성과 더불어 스마트시티를 가장 선도적으로 추진해 나아갈 도시입니다. 이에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세종시의 스마트시티 세종국가 시범도시를 핵심 정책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세종 5-1 생활권에 위치한 국가시범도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민간이 협력하여 혁신적인 도시공간 조성과 모빌리티, 헬스케어, 교육과 일자리, 에너지 환경, 거버넌스, 문화 쇼핑, 안전으로 구성된 7대 스마트 혁신 서비스를 도입하는 글로벌 스마트시티로 조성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세종국가 시범도시의 스마트시티 발전 방안에 대해서도 금번 포럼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어 많은 국내외 전문가와 시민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3일간 온라인에서 펼쳐질 국제포럼의 다양한 토론과 공유의 장이 우리나라 스마트시티가 나아갈 방안을 제시하는 의미 있는 시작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